고다이바님 좀 더 하시겠어요?
지금 이제 어떻게 할 건가요?
일단은 그 게임 할 사람은 남고 게임 안 할 사람들은 그 나가는 걸로 돼 있을 거예요. 아마 지금 저희가 지금 소환템이 지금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성공을 했고 하나는 실패를 했어요. 지금 현재 아이템이 없네요.
예, 지금 전투하시는 거 보고서 저도 빨리 렙업을 해야 되겠어요.
그러면은 일단은 코파카바나로 갈게요.
뭐 하실 거예요?
아, 근데 그러니까 제가 워낙 레벨이 낮다 보니까 튜토리얼 같은 걸 진행하면서 제 스스로 배워야 할 게 많아가지고 괜히 이제는 제가
일단은 저희가 알려드려야 될 것도 많으니까 스스로 하는 것보다는 일단은 그 정보를 저희한테 들으시고 그 다음에 그거를 튜토리얼로 해서 만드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요.
할 거야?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바로 그냥 마을로 돌아가는 그런 뭐 빨리 빨리 이동하는 그런 거 없나요?
빨리 이동하는 거는 글라이더 패드를 해갖고 높은 데에 올라와서 글라이더 패드를 깔면은 되는데요. 일단 글라이더 패드 사용법은 아시나요? 정확히?
뭐 위로 가지만 않으면은 알아서 잘 간다는 거.
예, 그러니까 평행을 약간 유지하면서 약간 밑으로 내리시면 돼요. 밑으로 내리게 되면 가속을 붙기는 하는데 가속이 붙는 대신에 그 단거리 이동밖에 안 되고요.
빨리 떨어지죠.
그 다음에 좀 이렇게 평행해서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면은 멀리 갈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이번에 하면서 보면서 이렇게 놀랐던 게 직접 그 글라이더를 띄우는 아이템을 만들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예, 만들 수 있어요. 2000 크리스탈 코어가 있어야 되고요. 2000.
2000. 보통 매주 뭐 주말마다 이렇게 모이셔서 레이드를 가시는 건가요?
아니요, 아이템이 만들어지면은 공지에다가 띄워갖고 사람을 모집해서 하는 거예요.
아까 희귀한 경우군요. 가끔씩 하는.
이거는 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이 있어야 돼요. 그게 그 특정 아이템을 만들어야 되는데 시간을 소요하거든요. 그거 하나 만드는데 그냥 시간만 따지면은 3일이고요.
아하. 과연.
시간만 따지면 그러고, 그 다음에 광물을 얻고 뭐 다른 부품들을 구하고 하는 것만 하면은 한 달 정도 걸릴 거예요, 아마.
지금 이동하는 거리가 먼데 영상 보셨으면은 제가 했던 말이 어차피 죽으면은 마을에서 부활하지 않나요?
예.
페널티가 큰가요? 죽으면? 레벨이 높아질수록 뭐 달라지거나.
아니요, 페널티가 큰 건 아니고요.
예.
아까 저희가 있었던 위치에서 죽게 되면은 저 위에 보시면은 노슨쇼어라고 있어요. 거기로 그냥 이동이 돼버려요.
아, 가장 가까운.
그러니까 죽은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데로 가기 때문에 노슨쇼어에서 더 멀리 떨어진 후로 그 다음에 자살을 하셔야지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지금 일부러 이렇게 가는 이유는 광물을 채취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런 거예요.
예. 예. 아, 어떻게 길이 안 보이는데요? 아하.
길이 안 보이면 올라가야죠.
과연. 오케이. 이게 나중에 점프 능력도 상승하나요? 렙업 하면은 뭐 배틀 프레임 바꾸고 하면.
예, 티어에 따라서 틀려요, 그게.
아하. 그러니까 지금 제 꼴이니까 이렇게 아유 가는 게 힘들군요.
이동용으로 키우실 거면은 타이거 클로로 하셔야 되고요.
아하. 지금 이제 갈라지는 테크 트리를 말씀하시는 거죠?
타이거 클로는 예, 트리인데 위에 있는 게 파이어캣이고요.
예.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게 타이거 클로인데 파이어캣은 공격 계통이에요. 그래서 몸이 무거워요.
아, 예.
무겁고 방탄 쪽으로 돼 이 성능. 그 다음에 타이거 클로는 이동용이라서 경갑용이에요. 경갑. 경갑용에서 이동 속도가 빠르고 그 다음에 그 방탄 능력은 별로 떨어지는데 그 피가 차는 속도 있잖아요. 그게 좀 더 빨라요.
네. 아,
나중에 업그레이드 할 때도 그쪽 아이템을 써갖고 개조를 하게 되면은 피가 쫙쫙쫙쫙 차요. 16씩. 최고 16이에요. 리젠 속도는.
최고 10. 예, 지금 전체적으로 아는 바가 너무 적어가지고 그런 수치들이 어떤 의미인지 현재로서는 모르겠네요. 좀 더. 예.
뭐 배틀프리즘 garage 가시면은 가 적혀 있어요, 거기에.
네. 네, 수치를 한번 비교하면서 알아봐야 되겠네요. 지금 이 부분 딱 올리기 좋은 내용들이라서 뭐라고 부르시면 되죠? 뭐라고 부르는 게 뭐라고 부를까요?
아, 저요?
예.
타락한 날개짓, 그러니까 타날님이 그러면 돼요. 그냥 타날님.
예. 타날님 지금 얼마나 하신 거죠? 베타 뭐 시작하실 때만 바로 시작하신 건가요? 이거?
일단은 제가 한국에서 CBT 1차 유저고요.
아, 예.
1차 유저가 40명밖에 없어요.
예. 오래 하셨네요.
예. 그래갖고 저 레드5 초청장이나 뭐 그런 것도 가끔씩 날라와요.
아, 오케이. 오, 큰일 날 뻔했군.
이리 온 거야?
CBT 하고 그 다음에 2차 CBT나 3차 CBT는 안 했어요. 그때 제가 베타키가 없어갖고 오픈 베타를 바꾸면서 이제 founder pack이 생겼거든요.
예. 예, 예.
팩이 생겨서
좀만 돈 좀 주면 플레이할 수 있게 만들어놨죠. 예.
달러짜리를 해갖고 보니까 베타키 5개가 생성되더라고요.
예.
처음에 저희 쪽 트라이브스 분들한테 줬고, 그 다음에 개인적인 친구, 그 다음에 토그라님한테 하나를 줬어요.
예.
토그라님한테 또 한 번 갔기 때문에 이제 아시다시피 뻥튀기가 되잖아요.
그렇죠.
또 제 거 3개 뿌리려고 했던 게 2개만 뿌리고 하나가 남아갖고 그거를 증식을 시켰어요.
아,
시켰고 제가 지금 이메일이 20개예요.
아주 전도사시군요. 전도사. 아, 지금 이거 그냥 가시네요.
약 10개 정도, 예, 지금 못 빼서요. 두 명 갖다 못 빼서요, 거기.
예. 오케이.
일단 요거는 뭔지 아시죠? 요거는.
어, 아, 그냥 있는 몬스터 아닌가요? 지금 계란 같은 거.
예, 가까이 가면 터져요. 가까이 가면 터지면서 몬스터가 나와요.
예, 예.
때려도 몬스터가 나와요.
가장 기본적인 그냥 몬스터 spawning 하는 모양이니까.
예, 예. 생긴 건 무슨 그 라바 알처럼 생겨갖고.
어,
저는 저거 보면서 그거 생각했어요. 헤일로 맨 처음 1 때 보면은 플로어들 있잖아요, 플로어들.
아, 예.
걔네 생각났어요.
아, 원, 아, 엄청 오래전인데. 지금 제가 아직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질문 드리는 것 같아서 좀 죄송스럽기도 한데, 아,
어차피 제가 튜토리얼 담당이었어요.
아하, 지금 많이 하셨군요, 이걸. 아, 경험자시구나.
그린님, 루치스님, 그 다음에 토그라님도 저를 거쳐서 가셨고요.
예.
제가 대부분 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핵심으로 돼 있는 스텝 중에 한 명 빼고는 제가 다 알려줘갖고 한 거고, 토그라님도 맨 처음에 CBT 권한이 없어갖고 제가 베타 키를 줬고, 아까 광석을 하나 보고 왔는데 얘기하다가 사라졌네.
지금 I를 누르면 원래 인벤토리가 켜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안 켜지네요. 지금 약간 씬 커넥션이 예, 실패.
하지만은 단축키를 설명해 드리자면요, T키는 그 테크 트리고요. 테크 트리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찍을 수는 있어요.
예, 예.
근데 장착은 못할.
아,
I키는 인벤토리, 키는 플래시, 그러니까 후레쉬죠, 후레쉬.
예.
손전등. 컨트롤 키가 앉는 거고, 예.
앉는 거.
점프하고 부스터는 스페이스. 그 다음에 1인칭하고 3인칭 변환하는 마우스 휠 버튼.
예. 알려주셨 거, 예. 아,
마우스 1번하고 2번은 아시겠고, 이게 지금 소리가 났잖아요. 이게 포드 떨어진 소리예요. 쿵 소리 나는 게.
어떤,
적 포드.
아, 예, 어,
초즈들이라 갖고 저기 보시죠. 뭐 탑같이 생긴 거. 예. 그게 전송장치예요.
예.
그래서 약 2개 분대가 나와요. 2개 분대가 Chosen Assault 4마리하고, 그 다음에 그 전화거 한 마리인데요.
아,
한 번 나오고, 맨 처음에 떨어지고 나서 문 열리면서 한 번 나오고, 그 다음에 1분 후에 또 한 분대가 또 나와요. 그래서 한 포트당 2개 분대씩 나와요. 총 10마리죠. 10마리 나오는 거죠.
예.
저거는 부시면 돼요. 부시면 분대 거는 안 나와요.
아하. 음.
사람 혼자서 뺏고 있는 것도 좀 힘들 거예요, 저게. 단축키가 Alt 누른 상태에서 콘솔 키를 누르게 되면은 콘솔 창이 나와요. 근데 저희가, 예, 콘솔 키 그 명령어를 몰라요, 저희가.
오, 예. 깜짝 놀랐네.
어떻게 활용하는 건지.
예.
거기다 나중에 개인 서버나 뭐 이렇게 모드 같은 거 돌릴 때 쓸 것 같아요.
아, 예.
아시죠? 그 카스 같은 거 보시면은 모드 같은 거 돌리려고 콘솔 키 되는 거.
예. 예, 아시는 분들은 뭐 다 알면서, 예.
예.
저는 모르지만.
지금은 이걸 조합해갖고 애드온을 만들어 놨더라고요.
아, 벌써 그런 게 있어요?
예, 아이템을 만들어갖고, 예.
어.
이게 깔면은 알아서 작동되게 하는.
그, 지금 벌써 근데 모드 같은 게 있어가지고 있으면은, 아, 근데 아이템 같은 것만 추가되니까, 뭐, 그런 거를 이제는 장려하려고 하나 보죠? 그, 유저들이 만들어낸 아이템.
아이템은 맨 처음에 만드는 게 아니고 보급받는 거예요. 이게 지금 현재
아, 약간, 예,
에서 왼쪽 상단에 보시면 XP의 수치가 있잖아요.
예.
수치에 맞게 슬롯이 이렇게 매겨져 있는 수치가 있어요. 그만큼 소비를 해서 그 장비를 얻는 거예요.
아,
키를 누르시면 테크 트리가 나오는데, 이게 테크 트리 속성이나 막 이런 게 아니고 자기 무기나 아니면 장비 같은 거를 보급받는 거예요.
지금 테크 트리가 처음 딱 보면은 배틀 프레임이 있고, 그 다음 그 배틀 프레임을 고르면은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테크 트리가 나눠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령 이제 처음에 Assault battle frame 딱 누르면은 지금 선택한 거 아코드 바로 밑에 뭐 타이거 클로랑 파이어캣이 있는데 얘네들이 개별적으로, 그러니까 얘네들 눌렀을 때 들어가 있는 거는 이제는 무기 같은 거고, 배틀 프레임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거고, 처음에 있는 화면은 어떤 배틀 프레임을 고를지 이 얘기죠.
예. 네, 그러니까 능력치가 아니라 저거 무기잖아요. 무기하고 스킬인데 이게 딱히 스킬하고 무기라고 딱 명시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저희가 지금 영어를 잘 몰라서 그냥 대충 보고 알아서 해버려갖고, 이게 맨 처음에 보시면은 아코드라고 써갖고 자기 1 tier 그 하얀색 모습이 나오잖아요.
예,
특히 트리 보시면 그래서 세 갈래로 갈라지면서 이제 맨 위에가 Shockwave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jetpack, jump pack이고, 그 다음에 애프터버너잖아요.
그렇죠.
애프터버너하고 Shockwave는 스킬이에요. Shockwave는 직선으로 나가는 관통형 전기 충격파고요. 그 다음에 jetpack은 자기 다리 장착 부분에 있는 부스터 기능이에요.
아, 예. 그러니까 점프 기능을 향상시킨다는 거네요.
애프터버너는 차지 스킬이에요. 일종의 공격 능력은 없는데 이동 스킬이에요. 쫙 날려버려요. 그 부스터 쓰고 있으면 부스터 가속이 되고, 뛰고 있으면 뛰는 거 가속이 돼요.
뭐 이번에 경험치 많이 얻었으니까 그냥 다 언락하죠 뭐. 뭔지 모르는데.
다 올라가시지 말고 어차피 tier 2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길만 트세요.
이런. 예.
길만 트셔갖고 하나하나 하나 올려갖고 맨 끝에 있는 그 18,000짜리 있어요. 18,000 XP짜리.
어,
그거를 찍으시는 거예요. 이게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아, 지금 저는 개별적으로 그러니까는 첫 번째 배틀 프레임 자체를 고르는 tech랑 그다음에 배틀 프레임 안에 있는 tech랑 개별적으로 경험치를 줄 거라 생각했는데 tech를 첫 번째 배틀 프레임의 tech를 다 타야지 두 번째로 갈 수 있군요.
예, 그리고 XP가 공유가 안 돼요.
아, 공유가 안 된다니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tier 2를 바꿔도 원래 만약에 만점의 XP가 남아 있었는데 tier 2를 갈아입게 되면은 그 만점의 XP가 0이 돼요.
아, 그러니까 그 경험치는 배틀 프레임을 끼고 있을 동안에만 경험치가 그 배틀 프레임에 간다는 얘기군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각 배틀 프레임마다 따로따로 먹어요, XP 수치를.
예, 예.
그다음에 맨 처음에는 뭐 그냥 한 가지 쪽으로만 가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래갖고 어떤 분들은 중간 거 타시면은 양쪽으로 갈 수 있다고 하시는데,
아,
상자는 뭐 아시다시피 그냥 떨궈져 있는 보급비 때문에 누르시면은 나와요, 먹을 게.
예. 랜덤으로 생성되는 거겠죠? 뭐, 예, 정확히.
예, 그거는 스스로 생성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가시다가 건드려갖고 드셔도 돼요.
지금 미니맵을 보면서 지금 굉장히 좀 작다라는 느낌이 있는데 이거 크게 하거나 막 이런 거 있나요?
예, 있어요. 옵션 누르시면은 ESC 누르시고 옵션 누르시면은 인터페이스가 있어요.
아, 인터페이스, 아, 맞다. 인터페이스 이거 자체를
인터페이스에 가시면 레이더가 있어요. 레이더. 레이더 가셔갖고 이거를 일단은 옵션이 쭉 있고
중간 키로 크게 할 수 있군요. 예.
예, 중간 키로 휠을 올리면은 이제 크게 되죠.
야, 이거 인터페이스 이렇게 바꿀 수 있다니. 예, 지금 바꿨습니다. 멋지군요.
그리고 필드 안에서 이제 아군한테 적의 위치를 알리고 싶다 그러면 F키를 누르시면 되고요.
그냥 F키요?
예.
지금, 그러니까 적을 발견했을 때 F키를 눌러야 되는 얘기인 것 같네요.
예,
지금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거 보면. 예.
커서에다가 적을 대고, 그다음에 F키를 누르면은 삼각형,
아, 예. 트라이브스랑 똑같네요. 예.
아니요, 그거는 Alt키죠, 그러면.
아, 그러니까 예, 기능 자체가 똑같다는, 예, 얘기였죠.
예.
지금 날아가시는구나.
쿨 타임은 없어요. 트라이브스는 쿨 타임이 있는데 10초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예. 예, 여기서는 그냥 보이는 대로 막 할 수 있다는 거고.
예, 보이는 대로 쓰셔도 되고요. 그다음에 주변에 있는 기지나 뭐 구조물을 어디 있는지 알고 싶다 그러면 F키를 꾹 누르고 있으면은 구조물의 위치가, 이름이,
오, 예. 과연.
구조도 뜨고 적군도 떠요. 적군이 가까이 있으면은. 그러니까 적군이 이게 여기에서 보면은 레이더가 seen이라고 해야 되잖아요.
예. 아, 레이더에서 어떤 걸,
레이더가 C, 예, seen이라 SIN이라고 돼 있잖아요. 프로그램 해갖고 이게 와이파이 시스템이에요, 그냥.
예.
이게 와이파이 시스템, 그러니까 아군이 보고 있는 걸
아,
볼 수, 그 위치를 추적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맵 켰을 때 이제는 우리가 먹고 있는 씬 주변은 다 이제 보이는, 그래서 그런 기능을 하는 거라고 이해를 하고 있었어요. 예. 지금 어디, 아, 저기 있구나.
일단은 그 장비를 좀 장착을 하세요. 테크 트리 찍으셨으면.
아, 지금 테크를 뭘 찍었더라? Shockwave하고 Assault Rifle이랑 Plasma Cannon. Plus rate fire.
고깔 모자 좀 벗어야지. 아우, <laughs> 촌스러워.
아, 보자. 어떤 걸 garage에서 바꾸나?
예, garage 가시면은 몸을 찍으면 돼요. 무기는 팔이고요. 그다음에 등짝은 100, 그 뭐냐, 그 뭐였지?
시작은 별로 필요가 없어요. 이제 티어 2에 나오고, 그다음에 부스터 관련하고 이동 관련은 다리, 몸통은 이제 방어력하고 방어력 있는 갑옷하고 그다음에 스킬들이에요. 스킬에는 또 2, 3번 있는데, 예, 티어 1은 2까지만 지원합니다.
예, 뭐, 어, 새로 바꿔볼까?
자기가 장착한 거는 노란색으로 나오고요.
아, 이게 아니지. 예.
장착하지 않은 거는 파란색으로 창으로 떠요.
그, 제트팩은 안 키웠지. 아, 참. 아, 그렇구나. 예. 근데 여기서는 새로 낄 수가 없네요.
한번 다른 스킬을 사용하셨으면 이제 뭐 2번 창에다가 넣으시면 되고, 1번 창에는 이미 지금 crate가 있을 거예요.
예, 2번 창에 들어갔어요. 어이.
예. 후에 올리셨네요.
예, 제일 위에 있는 걸로 쭉 가죠. <laughs> 뭐 한다고.
하얗게.
그리고 결과적으로, 물론 솔직히 굉장한 노가다가 필요하겠지만 경험치만 충분하다면은 모든 걸 다 뚫을 수 있다라고 말을 할 수 있나요? 지금 경험하신 바로?
예.
아하, 제한이 없다라는 얘기죠. 좋죠, 그런 거. 오케이. 지금 총도 명중률 높은 걸로 꼈고.